어? 구멍만한 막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밑에 막 커피라는 게 썩는 막 나오지. 이렇게 많이 덮어놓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좋아요. 예. 이게 뭘 멀칭 효과가 있어요. 멀칭 효과라는 건 풀이 안 나오게 풀씨들이 이게 딱 가려주면 햇빛에 가려주기 때문에 씨앗이 안 올라오는 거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얘들이 이제 지금 미생물 비료도 미생물액도 들어가는데 다음 주도 미생물 저거를 했는데 얘들이 미생물들이 와서 분해를 시켜주기 때문에 얘들이 결국 뭐가 되냐면 이제 거름이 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탄소를 포집한다고 해서 탄소 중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기능을 해요, 얘들이.
아, 아. 그 여기 밑에 뭐 심으신 거예요?
심었을 수도 있고 안 심었을 수도 있고, 심고 해도 상관이 없고
아니, 우리가, 우리가 오늘 심은 고추나 저런 거에는 이렇게,
해도 돼요. 아니 당연히 고추는 위에 있으니까 뿌리하고 전혀 관련 없으니까 오히려 저들이 저거 하면서 땅속으로 거름이 들어가니까 이게 해놓은 게 훨씬 좋죠.
아,
낙엽이 저기 많아요.
낙엽은 그냥 심는 거 안 주는 거야?
지금
그래서 심는 거야?
예. 원래 침엽수 하지 마시고 활엽수 하시는 거야, 낙엽은. 예, 원래 이제 그 미생물들이 이제 그 낙엽 속에 있는 저게 쟤들이 썩으면 저 분쇄가 되면 하얀 미생물이 펴요. 그게 바로 이제 영양분이 되는 미생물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위에도 저렇게 낙엽을 덮어, 덮이도, 덮여도 돼요?
네. 아, 해도 덮어요. 예. 그럼요.
아, 아,
그래서 옛날에는 뭐라 그러냐면 크린 농업이라 그래가지고 이런 거 없이 하는 농업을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근거 없는 엉뚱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걸 충분히 더 있는 게 좋다.
예.
그리고 올해 우리는 그 미생물들을 넣을 거니까 더 늘 효과가 있게 그것도 하시면 된다.
음, 음, 아, 이렇게 덮은 다음에 낙엽을 좋아해요.